군견의 모든 것 3부. 군견의 훈련 및 배치. 군견은 철저한 훈련을 거치게 됩니다. 명령에 즉각 반응하도록 교육하는 기본 복종 훈련, 폭발물, 마약, 사람 탐지 능력 개발하는 냄새 탐지 훈련, 통제된 공격성과 목표 제압 기술을 교육하는 공격 및 체포 훈련, 비행기에서의 낙하 포함, 어려운 지형을 이동하는 능력을 훈련하는 기동력 훈련, 총성, 폭발, 혼란스러운 환경에 대한 적응하는 전장 적응 훈련 등이 있습니다. 미군의 군견들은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의 레클랜드 공군기지 내 341 훈련단에서 3에서 6개월간 훈련받으며 이후 각 군부대로 배치됩니다. 군견과 handler는 팀을 이루어 훈련하며 서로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. 일부 군견은 미해군 특수부대나 미육군, 델타포스 같은 특수부대에도 배치됩니다. 대한민국은 춘천의 군견 교육대에서 기본 복종, 냄새 탐지, 기동성 등 20주간 양성 훈련을 실시합니다. 군견병은 공군의 경우 특기병으로 관리하고 육군, 해군, 해병대는 임의 선발 또는 차출하여 운용합니다. 군견은 보통 8에서 12년간 복무 후 은퇴하고 은퇴한 군견은 handler가 입양하거나 민간 보호소를 통해 일반 가정으로 입양됩니다. 또는 군견 입양 프로그램을 통해 퇴역 군견들이 새 삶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다음에도 흥미로운 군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